안녕하세요. 저는 박시방TV 장윤호입니다.
안현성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안현민이다.
김시환입니다.
자, 지금부터 박시방TV 2025년 시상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박시방TV 시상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는 사회를 맡게 된 박시우입니다. 그러면 일단 시상식 하기 전 참조 공연 보고 가시죠.
와!
두 번째 참조 공연 보고 가시죠. 두 번째는 장윤호의 댄스 타임.
사회를 대신 맡게 된 장윤호입니다. 다음 참조 공연은 박시우의 노래입니다.
뭐야 이거.
가자. 역시 박시우야!
야, 멋있어, 오빠!
다음 참조 공연은 김시환의 개그 콘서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준비해왔습니다. 자, 웃는 벌판은 무엇일까요?
모르겠어요.
정답은 허허벌판. 시환이의 참조고용이 없는 이유. 정답은
시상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박시방TV 2025년 연기상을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작품은 시방이 게임입니다. 자, 시방이 게임에서 자, 거의 미친 역할을 한 자, 무당 역할 장윤호 씨 나와주세요.
짝짝짝짝짝짝짝짝짝짝.
와, 대박이다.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
정말 감사드립니다. 제가 여러분들 덕분에 여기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 제가 제 소감은 포기하지 말자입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음 개그 대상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시방TV 2025년을 개그로 채워준 사람 바로 뽑아보시죠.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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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네, 그냥 얼굴 자체가 웃기게 생긴 안현민 씨입니다.
와! 야, 대박이다!
우황강 흉칸
조용히 해, 임마!
감사합니다. 뽀삐 만세!
상은 자, 한여름의 눈!
저걸 진짜
아재 개그의 정석 김시환 씨입니다. 나와주세요.
어우, 정말
꺼져 이제. 자, 대상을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상이 누굴까요? 정말 기대되군요. 그러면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대상은 바로 자, 박시방TV 고정 멤버 저희 3명입니다.
와.
바로.